요즘 중국에서 유행하고 있는 메타뉴모바이러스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이 바이러스는 생각보다 흔하지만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메타뉴모바이러스는 파라믹소비리데 계열의 알엔에이 바이러스입니다. 이천일 년에 처음 발견됐고 주로 어린이와 노약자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이 바이러스는 감기처럼 보이지만 더 심각한 호흡기 증상을 일으킬 수 있어요. 주요 증상은 발열, 기침, 콧물, 인후통, 심한 경우 폐렴이나 천식 악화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분들은 더 주의해야 해요. 메타뉴모바이러스는 비말로 전파되며 감염력도 꽤 높은 편입니다. 한 번 걸리면 면역이 생기긴 하지만 재감염도 가능해요. 안타깝게도 현재 특정 치료제나 백신은 없습니다. 치료는 주로 증상을 완화시키는 대증요법에 의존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방이 중요합니다. 손을 자주 씻고 마스크를 착용하고 증상이 있는 사람과의 접촉을 피하세요. 특히 어린아이와 노약자는 더 조심해야 합니다. 메타뉴모바이러스는 위험할 수 있지만 예방만 잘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